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영어 구조 비법에 이어서 실탈의 영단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휘학습을 같이 하게 될 노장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실탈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취지가 뭘까요? 슬슬슬슬 꺼내 쓰자라는 거죠. 쉽게 공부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어, 영어 공부에는요, 이제 결국 영어 구조가 어느 정도 어순, 영어에 대한 감이 잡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대두되는 문제가, 야, 어휘 때문에 못해 먹겠다라고 하는 문제가 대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영어 공부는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요, 어, 어휘 공부고요. 그 다음에 문법을 할지 독해를 할지 이런 기타 공부가 사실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겁니다. 이게 더 중요하죠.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이 어휘 공부를 우리나라 대다수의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단순한 맹목적인 암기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죠. 근데 사실 영어 단어가 한 대로 뚝뚝 떨어져 내려온 건 아니고요. 이 영어라는 그 언어의 역사를 통해서 장구한 세월, 세월 동안에 일정한 의미가 형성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아주 그냥 쉽게 될 수 있는 대로 연속성이 있게 술술 풀어내자. 그래서 실탈의 영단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같이 어, 영어를 공부할 때 이제 제가 유의하는 사항은 뭐냐면, 첫 번째 뭐냐면은 이미 알고 있는 것부터 하자. 어휘로부터 쭉쭉 뽑아내자라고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쉽게 공부하죠. 그 다음에 예, 목표는 두 단계로 다녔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맨날 절름발이 영어라는 걸 절감을, 제일, 그 절감을 하실 거예요. 왜 그러냐? 문법 다 알아. 사전만 있으면 할 수 있어. 근데 어휘를 모르는 거야. 최소한 영어가 써먹을 수 있는 영어가 되려면은 한 어느 정도 레벨부터가 좀, 아, 영어가 통한, 내 영어가 통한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느냐면요, 한 만 이천 어휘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봤자 영미권으로 치면은 초등학교 육 학년이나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돼요. 사실 제가 대학원에서 영어로 이렇게 글을 쓸 때 제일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우리말 논문을 쓸 때는 사고가 정말 우리나라 대학원생이야. 영어로 논문을 쓸 때는 내 사고가 중학생 레벨로 떨어가 버려. 왜? 어휘가 약하고 내 문장을 쓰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아, 어휘 필요성을 절대로 느꼈습니다. 요거 해봤자 영미권에서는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된다. 이게 스텝 원입니다. 예, 스텝 투 레벨은 약 삼만 삼천 정도. 요 정도면 이제, 어, 영미 대학생 이제 저학년 정도, 예, 쓸 수 있다. 거의 원어민에 필적할 정도의 어휘를 쓸 수 있다. 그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단순히 외우면 외우는 것만 아니라 필요할 때는 예문도 있고 어법 설명도, 어, 충분히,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뽑아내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영어 어휘라고 하는 부분이요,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처음에는 무조건 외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연상할 거리가 있어야 되죠. 요즘에 그래도 어원 분석에 대한 책들이 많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요, 정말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사실 어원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원을 또 따로 외워야 돼. 그러다 보니까 옥상옥이야. 그리고 이제 어원을 해설을 했는데 그게 영어 단어의 의미와 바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려움을 많이 갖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영어 어원 그 자체가 그 영단어의 개념이 아니라는 건 좀 여러분들이 유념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말만 한번, 우리말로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 해보겠습니다. 자, 화장실이 화장하는 곳이에요, 용변 보는 곳이에요? 예, 이게 그대로 안 통한다니까? 그런데 화장실을 화장 따로 실 따로 해서 아, 이거는 화장하는 곳이다 이렇게 인식해 버리게 되면은 사실 문제가 심각해져요. 그러면 어원에서 의미로 변환하는 데는 어떤 현상이 되냐면은 소쉬르처럼 언어는 문화적인 현상이고 역사적인 현상이고 사회적인 현상이라는 말이에요. 언어의 역사성, 언어의 사회성, 그런 의미의 변천, 언어의 역사, 문화에 대한 고찰이 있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원에만 그대로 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연상법도 쓸 수 있으면 써야죠. 쉽게 외우는 거. 예를 들어서 agree라는 단어를 외우면서 뭐 이건 뭐 agree 어원이 뭐냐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중학생, 만약에 중학교 일 학년 학생 여기 있습니까? 어 그래. 그래서 어 그래? 동의하다. 이렇게 외우는 것도 아 그, 그 무슨 뭐 영어 단어를 그렇게 외우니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어원법도 있고 연상법도 있고 여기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어원으로부터 하나의 의미로부터 모든 언어는 우리나라 말도 역시 마찬가지고 한자어도 역시 마찬가지고 저 독일어도 역시 마찬가지고 영어도 역시 마찬가지고 구체적인 거로부터 하나의 어휘에서 다양하게 의미가 파생이 돼요. 그렇게 다의어가 형성이 될 때 이거를 어떻게 실태를 풀어나가듯이 쭉 풀어나갈 수 있느냐, 예, 요걸 좀 탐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ractical English죠. 예를 들어서 프리 한 단어 좀 봅시다. 이게 자유로운 이것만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프리 한 단어로부터 어원 분석할 거는 별로 없어요. 요게 이제 그 자유롭다 그러지만 사실 자유롭기 때문에 공짜도 되고 그 다음에 뭐가 없는 몸에 해로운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슈가 프리 하게 되면은 이 저기 설탕이 없는 이런 식으로 어원 분석할 건 없지만 practical한 상황에서 의미가 다양하게 변하는 요소도 있습니다. 또 용법과 하나의 어휘에서 어법, 이런 문법적인 부분을 따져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어휘라는 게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요. 어원도 진짜 오리지널 어원을 따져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은 사실 여기 이제 가짜 어원인데 단어 암기하는 거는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 오리지널 어원 예 한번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들어볼게요. Photo, syn, 서, sis다. 여러분 이거 화면 보이십니까? 글씨를 좀 크게 쓸게요. Photo, syn, 서, sis다. 이런 거는 아주 아주 정직하게 어원 분석이 되는 어휘입니다. Photo는 우리가 어디에서 봤습니까? Photograph에서 봤어요. Photograph가 사진이라는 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자, 이런 어려운 어휘를 볼 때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미 알고 있는 어휘부터 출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 해마가 그렇게 작용, 우리 뇌 해마가 그렇게 작용을 하니까. 그렇다면은 이 photo, 자, 저기다 여분이 없으니까 여백이 없으니까 일로 다시 오겠습니다. 이 photo라는 게 photograph 왜 사진이 됐느냐? 이 photo는요, 빛이라는 뜻이에요. Graph는요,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아, 사진은 우리가 저런 유화는 붓으로 그리고 펜하는 펜으로 그리지만은 photograph는 사진은 빛으로 그리는 거구나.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이렇게 정직하게 하는 것은 바로 한자로 표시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빛광자예요. 이 C는 다음에 봤지만 항상 한자로 합이나 동자로, 그러니까 정직하게 어원 분석은요 거의 한자 풀이가 가능합니다. 테제, 신테제, 안티테제 하는 식으로 이거는 이제 이를 성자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해. 이런 거는 뭐야? 사실 apology. 그러면 이게 사과하는 말, 이게 apa는 또 어원이 다른데 그냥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마음이 아파. 로그는 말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아십니다. 아, 마음이 아파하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사과할 때 그렇죠. 정말 마음 아픈 마음으로 사과하는 거, 그 변명하는 거, 그 apology. 이거는 어원이 아니지만 사실 가짜 어원이죠. 하지만 이거는 수단으로 삼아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의어에 관한 얘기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고요. 어쨌든 난 하나의 어원에서 그대로 끌어나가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용법은 그 어휘가 가지고 있는 본래적인 의미와 기능을 탐구해 나가면 저절로 여러 시험 문제에서 걸릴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타래에서 뽑아 슬슬 뽑듯이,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빈도수에 따라서 이렇게 나는 거지만은 어휘는 수준도 별로 없어요. 그냥 쭉쭉 따라가 보면, 보면은 한 두 달, 한 달 과정으로 요 정도 하고요. 예, 두 달 과정으로 한 요 정도 해가지고 거의 한 삼만 삼천 정도 어휘 수준을 여러분들이 큰 어려움 없이 복습만 어느 정도만 해두신다면은 예, 따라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강의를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